주식회사 채무의 매도가능증권 거래로 인하여 당기손익에 미치는 영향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돼 있어요. 1월 16일 날 당기에 주식 100주를 주당 10,000원, 즉 100만 원이죠. 매도 가능 증권으로 회계 처리했다 이렇게 했어요. 그 다음에 취득 관련 수수료 비용, 이것도 가산해야겠죠. 2만 원. 결국 취득가액은 100주 곱하기 10,000원 플러스 2만 원에서 102만 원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우리 다음날 1월 17일 날 주식 50주를 9,000원에 처분했다 이렇게 했죠. 결국 우리 매도 가능 증권의 처분 손익은 처분가액에서 취득가액을 차감하시면 돼요. 결국 처분가액은 50주 곱하기 9,000원이죠. 그리고 취득가액 반이죠. 반 50주니까 취득가액 51만 원이 되는 거예요. 결국 얼마 손해봤어요? 6만 원의 우리 손실을 받습니다. 처분 손실이죠. 결국 당기순이익 6만 원이 감소하게 되는 겁니다.